안녕하세요. 네이버 주님도 반갑습니다. 오늘 네이버와 함께 보실 건데요. 지금 시각은 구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이버 주가가 아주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흐름도 매우 좋은 가운데 구월 이십오일 날 공시를 기점으로 해서 삼 거래일 연속해서 지금 연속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에 장이 매우 어려운 와중에도 네이버는 전거래일 대비 약 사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갔었습니다. 오늘 또한 현재 지금 애프터마켓 중인데 오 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 나오면서 이십칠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엠앤에이 추진 보도에 대해서 네이버는 두나무와 함께 다양한 협력 방안을, 다양한 협력 방안을 논의 중에 있으나 아직 확정된 바는 없다면서 신중한 입장을 공시했습니다. 그쵸? 지금 보시고 계신데, 그러면서 한 달 내 추가 공시를 예고한 만큼 현재 양사 간의 치열한 물밑 협상이 진행 중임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네이버와 두나무의 빅딜 어떻게 이제 마무리가 될 건지, 이 결과에 따라서 국내 핀테크 및 가상자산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가운데 관련주들이 지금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두나무의 지분을 갖고 있는 한화투자증권과 우리기술투자 또한 오늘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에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두나무 지분을 칠 점 이 퍼센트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투자증권은 오 점 구사 퍼센트를 갖고 있는 주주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기관 투자자로서 두나무 주요 주주에 오른 업체, 그쵸? 비상장사이긴 한데 카카오 인베스트먼트도 지분율이 십 점 오구 퍼센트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국내 시장 뜨거운 감자로는 제일 핫한 소식, 투자자들이 지금 네이버와 두나무의 공동사업 모델에 주목을 하고 있다. 그죠? 이해진 네이버 이사회 의장과 송치형 두나무 회장이 서울대 선후배인 것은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거고, 차세대 디지털 금융 핵심으로 꼽히는 스테이블 코인 분야에 두 회사가 깊은 공감대 형성을 가지면서 어떤 협상으로 누가 최대 주주로 올라갈 것이냐, 몇 대 몇 지분 교환을 하게 될 것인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지금 계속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저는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두나무와 네이버의 엠앤에이 추진 보도에 의한 리서치 보고서를 함께 보여드리면서 가장 합리적이고 또 유력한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에 따른 우리 네이버와 그리고 그 나머지 수혜주들의 주가 어떻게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지 그 여파까지 보여드릴 거고요. 또 네이버 차트 함께 보시면서 어디가 우리 네이버 지지선이 될 수 있고 저항, 다음 저항이 어디쯤 될 건지 기술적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아직 네이버 갖고 계시지 않은 주주님들 좀 지금 바로 사도 될까? 지금 들어가도 될까? 고민 중이시라면은 거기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함께 집-, 함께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오늘 좀 중요한 말씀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현재 네이버 주식 갖고 있지 않더라도 지금 현재 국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 네이버와 두나무의 합병 소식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화면의 아래 밑에 보시면요. 따봉 그림, 엄지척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지금 바로 시간 내셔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 영상, 이 영상이 유튜브에서 잘 노출되면서 다른 분들도 함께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길 좀 부탁드리고, 구독은 여러분 보시면서 도움 좀 되신다 하시면은 다음 제 영상 또 업로드 되었을 때 제일 먼저 여러분들 쉽게 보실 수 있도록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먼저 볼까요? 아니면은 어, 차트를 보기 전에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리서치 보고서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전체적인 우리가 아웃라인을 좀 잡고 나서, 그쵸? 내용을 좀 파악하고 나서 차트를 실시간 차트 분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리서치 보고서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리서치 보고서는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어제자, 그쵸? 현재 시간으로 어제 나온 리서치 보고서인데요. 영문 보고서를 제가 한글로 조금 번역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위로 올려서 보시면은 최근 금융투자업계를 가장 뜨겁게 달군 소식은 역시 네이버와 두나무의 빅딜 가능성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지난 우리 지난 구월 이십오일이죠. 이렇게 장대 양봉, 이날 장중에 십이 점 구칠 퍼센트, 약 십삼 퍼센트가량의 급등을 만들어낸 이유, 바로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의 포괄적 주식 교환 추진을 보도하면서 네이버 주가는 하루 만에 전 거래일 대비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딜의 성패를 가를 최대 관건은 바로 주식 교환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셈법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네이버의 목표를 먼저 살펴보면요. 네이버가 원하는 협상은 엠앤에이 후에도 네이버 파이낸셜의 일 대 주주, 현재 지분이 육십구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 이 지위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연간 조 단위의 영업이익을 내는 알짜기업 두나무를 연결 자회사로 그죠, 편입하는 게 지금 최종 목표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연결 자회사로 편입을 하게 되면은 두나무의 막대한 실적을 재무제표상 네이버가 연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세법상의 문제가 또 있는데요. 국내 세법상 비상장사 간의 합병 비율 산정할 때 주당 순자산가치 비피에스라고 하는데 이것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를 기준으로 두나무 비피에스는 네이버 파이낸셜의 약 네 배나 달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비피에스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대 사를 그대로 적용시켜서 주식을 교환했을 경우 네이버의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은 육십구 퍼센트, 기존의 육십구 퍼센트에서 약 십일 점 칠 퍼센트로 밀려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일 대 주주가 아닌 이 대 주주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는 네이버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시나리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일 대 주주를 지위를, 이, 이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지노선으로는 일 대 사가 아닌 일 대 이 수준의, 그쵸, 교환 비율과 함께 두나무 주주들의 동의를 얻기 위한 추가적인 현금 또는 뭐 자사주 지급이 병행되는 방식이 가장 유력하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일 대 이 수준의 교환 비율을 유지했을 경우 이 빅딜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네이버는 실적과 함께 미래성장 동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게 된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압도적인 실적 개선을 볼 수 있고, 제가 아까 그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우리 뭐를 생각해 볼 수 있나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 파이낸셜은 이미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화하면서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를 결합한다. 그러면요, 발행은 네이버 파이낸셜이 하고 유통 거래는 업비트로 이어지는 완벽한 사업 구조, value chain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물론 다른 리스크들도 상존하긴 하겠는데 변하지 않는 사실은 네이버와 두나무의 빅딜은 한국 금융시장에 전례 없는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는 high risk high return 승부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투자 포지셔닝에 있어서 확정 공시 전까지는 뉴스 변동성이 큰 event driven 구간이기 때문에 분할, 분산 접근을 해야 된다. 그렇게 여기서 말씀, 말하고 있고요. 공시에서 밝혀지는 비율, 현금, 자사주 병행 여부와 함께 규제 진행이라고 하죠. 규제가 어떻게 좀 진행되는지를 체크하면서 단계적으로 판단하는 전략이 합리적이다. 그래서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 대한 투자 의견의 비중 확대를 유지하면서 십이 개월 목표 주가 이십팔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현재 지금가가 이십칠만 오천오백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보수적으로 해놓은 것 같고, 국내 증권사는 삼십만 원 이상까지 지금 비중, 비중 확대와 함께 목표가를 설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좀 내려서 보시면요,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어, 당일 같은 날 에이치에스비씨 증권사에서도 투자 의견 매수와 그리고 목표가로 삼십만 원을 제시를 했고요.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최근 이십오일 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는요, 지난 칠월에 있었던 이 박스권 횡보 구간, 이 구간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지금 쌓여있는 구간이 제가 지금 이렇게 네모나게 파란색을 칠해놨는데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십칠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물대 저항을 받고 지금 더 이상 상승하지 못했는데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돌파를 두드리는 모습을 보여주더니만 오늘 바로 이렇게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그쵸, 삼십만 원, 여기 최근에 전고점이었던 삼십만 원 가까이 매물대가 있는 데까지는 지금 다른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국내 증권사에서는 삼십만 원 이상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다른 후행 지표들은 보나마나 현재 과매수 단기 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토캐스틱도 그렇고 엠에이씨디도 그렇고 골든크로스 일어난 뒤에 계속 추세 전환 완료한 뒤 상승 추세에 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삼십만 원 돌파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외인과 기관들이 오늘도 동시에 들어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개인은 팔고 외인과 기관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매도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현재 공매도 평균가가 이십칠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근데 현재가는 이십칠만 육천 원이죠. 그래서 현재 공매도 평균가는 현재가 대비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은 손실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일, 내일 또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이십팔만 원 돌파 후 거래량까지 유지되어 준다면 강한 숏스퀴즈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짚어드리고 싶고요. 숏커버가 일어나면 매수세가 증가하고 주가 추가 상승이 쉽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valuation이 살짝 고평가 구간이긴 하지만 성장 스토리와 시장 프리미엄을 감안하면은 뭐 충분히 수용 가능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삼십만 원까지, 그쵸? 여기 지금 전고점이었던 이십구, 이십구만 팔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 올라타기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로 접근하시기에도 지금 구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눌림이 왔을 때 조정시 진입하시면 좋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십구만 팔천 원 전고점까지는 눌림 없이 계속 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기회가 없지 않을까, 그쵸? 우리 소통방에 계신 주님들은 이미 지난 칠월에 이렇게 박스권 하단, 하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일 차로 우리 매수 기회를 한번 가졌었고, 그리고 상단을 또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때 오늘 오전에 또 이 차 매수 기회를 제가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소통방, 지금 약 팔백 명 이상의 주님들이 함께 계시는 소통방이고요. 이 소통방에는 우리 채널에 저를 포함한 세 명의 전문가님들이 함께 여기 계시면서 국내 주식 종목에 대한 실시간 차트를 보고 실시간 대응 전략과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오늘 네이버 전략 어떤 게 나갔냐면요. 어떻게 드렸냐면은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꾸준하게 제가 구월 십팔일, 지난주 목요일, 또 십칠일, 구월 오일, 구월 이일, 구월 일일 계속해서 네이버 전략도 올려드리고 있고, 오늘은 이렇게 네이버 흐름 체크해드리면서 지금 아까 제가 차트에서 보여드린 기존의 저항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 나왔을 때 이미 우리 진입기회 가졌다는 거 보실 수 있겠고, 일단 다음 저항 구간인 이십구만 팔천 원, 그쵸? 이십구만 오천 원부터 팔천 원까지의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열려있기 때문에 계속 가지고 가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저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에이피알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다시 한번 중요한 저항 구간 돌파 흐름 나오면서 슈팅 나올 수 있다 체크해드렸고, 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도 제가 저항과 이렇게 전략 드렸었고요. 또 대한전선 어디서 슈팅 나오게 될 건지 말씀드렸고, 한화오션도 이렇게 차트와 함께 분석해드렸고, 밑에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미포도, 그리고 여러분들 장중에 보셔야 되는 속보 같은 거 같이 첨부해드렸고요. 오전에 에이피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중요 저항대에 완벽하게 돌파 흐름 나오면서 우리 수익률 먹고 나왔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늘 주가 반등하고 있는 거 체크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전략 받으면서 실시간으로 속보도 보시고 정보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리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 그쵸? 보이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 이 번호로 종목명 써서 보내주시면은 네이버기 때문에 뭐 네이버 또는 뭐 입장이라고 쓰셔가지고 소통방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스텝이 여러분들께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 문자 빨리 보내시고 또 직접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방법도 있는데요. 이 화면 밑에 보시면 제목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글씨가, 작은 글씨가 하나 보일 텐데 더보기 글씨 눌러보시면 웹 링크가 파란색으로 두 개 보입니다. 첫 번째 링크는 여러분들 이제 스마트폰으로 시청 중이시라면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전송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면서 전송 딱 하나만 누르시면은 소통방 입장 요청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링크가 바로 이 소통방 비공개 링크입니다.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직접 이 소통방 입장 승인 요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쉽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루에 이제 두 종목에서 삼 종목 정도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삼 점 오 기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이렇게 밑에 내려서 보시면 어떤 주 추천드렸냐면은 여기 확대해서 보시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첫 번째 종목으로 네이버 추천드렸고 이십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매수하셔라 전략 드렸고요. 밑에 보시면은 두 번째 종목으로 우리기술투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고 만 칠백 원 부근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위에도 계속 보시면요. 뭐 위에 지난주 금요일에는 드림시큐리티 그리고 한화시스템 그리고 그 전에 이십사일에는 노을 에이아이 의료 섹터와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진매트릭스 코로나 백신 관련주 제가 추천드렸는데 다 결과를 봐드릴 수는 없겠지만 오늘 드린 거 현재 지금 어떤지 흐름 어떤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오늘 제가 이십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전략이 나갔고요. 현재 네이버가 지금 이십칠만 칠천 오백 원 지금 찍고 있으면서 오늘 최저가가 이십육만 이천 원까지 빠졌었네요. 그래서 충분히 체결 가능하셨을 거고 저가 부근에서 들어오셔서 현재 지금 거의 칠 퍼센트 이상 수익률 나고 계실 거라고 보여지고 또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이 차트인데요. 오늘 급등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최저가가 만 육백 원이었으니까 만 칠백 원 제가 진입 전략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하셔서 오늘만 해도 벌써 십이 퍼센트, 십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나오고 있었고 제가 좀 전에 영상 중간에 이렇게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하면서 모두 다 팔고 현금 챙기시라는 매도 전략까지 제가 문자 전략 방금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매일매일 하루에서 두 종목 정도 당일 들어가서 거의 당일 매도하시고 현금 챙길 수 있는 급증, 급, 급등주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제가 원하는 만큼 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손절 사인까지 제가 드리고 있고, 손실이 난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한 종목 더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메꿔드리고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것처럼 오늘 나갔던 두 종목 네이버와 우리기술자 모두 다 오늘만 해도 약 십 퍼센트 이상, 십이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 내면서 공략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급등주 문자 제가 뭐 여러분들 요청하시는 분들 하나하나 드리는 건 아니고요. 보시는 이 단체 문자, 그쵸, 웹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 한꺼번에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시면 오늘 급등주 구월 이십구일 날 두 번째 급등주 나간 거 단체 문자 보실 수 있고, 옆으로 쭉 당겨 보시면은 제이의 월급 만들기 삼 점 오 기 오늘 육십삼 명에게, 원래는 제가 오십 명께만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오버해서 신청해 주신 분들께 모두 다, 다 전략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보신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삼 점 오 기에 신청하고 싶다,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 그쵸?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월급이라고, 월급이라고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하루에 오십에서 한 육십 명까지, 웬만하면 제가 신청해 주신 분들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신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의 목적은요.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시는 시드머니, 뭐 그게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투자금이 작은 거는 여러분들 창피한 게 아닙니다. 작은 금액으로 또 그만큼 수익률을 내면 되는 거니까 그 수익률을 가지고 또 투자하고 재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우리가 지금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적은 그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 좀 분할로 이렇게 조금씩 따라오시면서 처음에는 뭐 수익으로 오십만 원, 그리고 다음 달에는 백만 원, 그 다음 달에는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일선에서 일하시고 있는 월급 그 이외에 제이의 월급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회원비라든가 뭐 문자 드리는 정보 요청비 같은 거 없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한번 따박따박 월급처럼 제이의 월급으로 이제 매일매일 수익 보고 싶다, 안정적으로 주식 투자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참여 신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지금 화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